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이 시리즈 쿠페의 고성능 M 퍼포먼스 모델 엠 이사공아이 xDrive 쿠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이 시리즈는 쿠페와 컨버터블, 그랑 쿠페와 액티브 투어러 등 다양한 라인업이 있는데요. 그랑 쿠페와 액티브 투어러는 공간성, 효율성 등을 위해 전륜구동 아키텍처를 택했지만 이 엠 이사공아이는 삼 시리즈, 사 시리즈와 같이 후륜구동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BMW의 사륜구동 시스템 xDrive도 더해졌고요. 그렇다면 과연 이 엠 이사공아이는 어떠한 매력을 지니고 또 아쉬운 점은 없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엠 이사공아이 powertrain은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스텝트로닉 스포츠 변속기가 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오천팔백 알피엠에서 삼백팔십칠 마력, 최대 토크는 천팔백에서 오천 알피엠이라는 넓은 토크 밴드에서 오십일 점 영을 발휘합니다. 안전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는 단 사 점 삼 초가 걸릴 뿐입니다. 체감되는 가속 성능은 이 컴팩트 쿠페를 몰아붙이기에 차고 넘칩니다. 그리고 최적의 무게 배분에 사륜구동 xDrive까지 더해지니 안정감도 높은데요. 여기에 육 기통 엔진에서 쏟아져 나오는 엔진음 배기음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주행 모드는 기본적으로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어댑티브를 버튼을 눌러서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에코프로는 이렇게 스탠다드와 Individual, 그리고 스포츠는 역시 스탠다드, 플러스, 그리고 Individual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Individual 구성에서는 댐핑, 스티어링, 엔진, 변속기 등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에 따라서 반응성이 크게 바뀌는 것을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컴포트나 에코에서는 승차감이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은데요. 기본적으로 탄탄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일상적인 주행 환경에서도 크게 부담되는 느낌은 아니고요. 하지만 주행 모드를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면 댐퍼가 더 단단해지며 노면의 정보를 운전자에게 보다 직관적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엠 이사공아이에는 이 스포츠 모드 외에 스프린트 모드가 숨겨져 있는데요. 좌측의 paddle shift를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스프린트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드는 단어 그대로 스프린트, 전력 질주를 위한 모드인데요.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야 될 때 센터 콘솔에 있는 버튼을 찾느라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뗄 필요 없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물론 launch control도 지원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엠 이사공 아이 이런 직선 도로뿐만 아니라 코너 구간에서도 BMW의 디엔에이인 운전의 즐거움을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컴팩트한 크기에 이상적인 무게 배분, 그리고 M 스포츠 differential과 가변 스포츠 스티어링이 더해져 직관적인 조작의 fun driving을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엠 이사공 아이는 바퀴 윗부분이 차량 중심부로 기울어진 negative camber 세팅이라 코너 구간에서의 타이어 접지 면적이 넓고 그만큼 횡 가속도를 견디는 한계치가 높습니다. 자, 엠 이사공 아이 잘 달리고 잘 돌아나가는데 과연 잘 멈추기까지 할까요? 전륜 사 피스톤 캘리퍼, 후륜 싱글 피스톤 캘리퍼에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긴 한데요. 하지만 엠 이사공 아이 공차 중량이 천칠백이십오 킬로그램으로 몸집에 비해서는 꽤 무거운 편입니다. 그럼 실제 제동 성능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엠 이사공 아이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들도 잘 갖추고 있을까요? 우선 설정된 속도와 차간 거리에 맞춰 주행하는 active cruise control은 탑재를 하고 있고요. 사각지대 경고 기능, 차선 이탈 경고 기능 등은 있는데요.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은 적용이 되어 있지 않고요. 그래도 차선을 이탈할 때 이렇게 조향의 간섭을 해주긴 합니다. 그 밖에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그리고 후진 보조 기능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엠 이사공 아이 디자인과 편의사양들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엠 이사공 아이는 BMW 이공공이의 heritage를 계승했다고 하는데요. 곧 출시될 BMW 엑스엠 디자인 포인트들도 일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는 아래가 아닌 옆으로 넓게 뻗은 kidney grille인데요. 안쪽에 막아주는 parts는 따로 없고요. 이렇게 가변식 air flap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이 열을 받게 되면 여기가 열리게 되죠. 아래에는 커다랗게 이렇게 삼각형 air intake 장식이 있는데요. 이런 테두리나 kidney grille 테두리는 무광의 cerium gray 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측면부 디자인은 전통적인 쓰리박스 레이아웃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다란 보닛, 짧은 overhang, 그리고 중심부에 위치한 운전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도어 레버는 사 시리즈 그랑쿠페처럼 이렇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커버나 휠도 무광 세리움 그레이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통일감을 이뤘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front 이이오 사공 알 십구, rear는 이오오 삼오 알 십구로 다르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음, 후면부 디자인에 대해선 호불호가 꽤 나뉘는데요. rear lamp 크기나 레이아웃이 차가 좀 작아 보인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다는 느낌입니다. 엑스엠 rear light도 이와 유사한 디자인이고요. 나름 unique하지 않나요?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면 상당히 입체적인 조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rear 스포일러, 아래로는 reflector가 수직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디퓨저도 스포티한 형상이고요. 양 끝단에 큼지막한 머플러 tip도 역동적인 모습을 배가시켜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식은 아니고요. 이렇게 수동식으로 열게 되고요. 안쪽에 기본 공간은 삼백구십 리터, 그리고 이 열은 사 대 이 대 사 방식으로 fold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도 볼까요? 실내는 사실 삼 시리즈나 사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의 터치 스크린이 있고요. 또 M steering wheel도 여기 있죠. 그래도 door trim에 이렇게 M 컬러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 부분은 어두운 곳에선 ambient light와 함께 빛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엠 이사공 아이에는 head-up display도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시트는 heating 기능은 있지만 통풍 기능은 따로 없고요. 그래도 버네스카 레더 M 스포츠 시트는 lumbar support뿐 아니라 허리 옆을 지탱하는 부분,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선 시트는 이렇게 전동식으로 움직이고요. 빨리 움직이면 좋을 텐데 제 키가 백칠십팔 정도가 되는데요. 지금 일 열 시트는 아까 제가 운전하기 편한 자세로 맞춰놨고요. 이 상태에서 일단 머리 위가 닿는 정도가 아니라 꺾입니다. 살짝 꺾거나 오, 이렇게 뒤로 기대도 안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무릎 부분도 닿고요. 어, 이게 정말 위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여기 앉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린아이 정도 앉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여자친구랑 술을 마시다가 대리기사를 부르거나 할 때 그때는 요긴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도 앞쪽에는 개별로 공조를 조작할 수도 있고요. 아래에는 C타입 유에스비 단자 두 개, 그리고 가운데에는 armrest와 cup holder 두 개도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BMW의 고성능 컴팩트 쿠페 모델 M 이사공아이 xDrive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좀 더 하드코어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씩은 아쉬운 점도 분명 있을 텐데요. 하지만 운전의 즐거움을 찾는 M 입문자들에게는 충분한 주행 성능과 사양을 갖춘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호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